없어서 못파는 선어자숙 왕대게 킹크랩 품절전 구매 시 3월 4일 토요일 고객님 댁 도착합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일 이 시간에 이렇게 물량이 넉넉하기는 흔치 않습니다. 오늘 현재 출고 가능한 상품 안내드립니다. 선어자숙 왕대게 한정 판매 150kg와 선어자숙 킹크랩 한정 판매 50kg 가능합니다. 특히 선어자숙 왕대게는 평소보다 사이즈가 크고 선어라도 품질이 좋은 편입니다. 단 물량이 많은 편이 아니니 소문내지 마세요. 1. 선어자숙 왕대게 한정 150kg, 1kg당 32,900원, 두마리 총 2.5에서 3kg 왕대 사이즈, 4마리 총 5에서 6kg 왕대 사이즈, 그리고 이외의 키로수도 가능합니다. 2. 선어자숙 킹크랩 한정 50kg, 1kg당 51,900원, 한 마리 2kg 전후 로얄 사이즈 극소량 가능합니다. 한 마리 2.3, 2.7 로얄 사이즈 극소량 가능합니다. 공통사항, 최소 2kg 이상 주문, 5kg 이상 무료 배송합니다. 5kg 미만 시 운임 6,000원. 오늘 오후 5시까지 주문 접수 예정입니다만 그 전에 품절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혹시 남아도 현장에 오늘 거래처에서 전량 매입하기로 하였습니다. 실시간 카톡으로 주문 접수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3월 시작하세요.